3년 전 가격으로 나온 집이 있다면 안 사시겠어요?
부천 중동 역세권에 내 돈 6, 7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아주 저렴한 1억 원대 아파트가 나와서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1년 전, 2년 전과 비교하면 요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죠. 생각하기조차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땐 뭐 했지? 그런 후회도 많이 하실 테고요. 그런데 지금 3년 전 가격으로 나온 집이 있다면 안 사시겠어요? 뭔가 하자가 있나 싶겠지만 멀쩡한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3년 전 가격에서 한 번 유찰이 돼서 70%로 떨어졌는데요. 가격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금액입니다. 이 아파트의 입찰은 최저가액 1억 3,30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전세 시세가 최근에 2억 3천만 원에 거래된 집도 있습니다. 전세가 자그마치 1억이나 높습니다. 대출 60%를 받을 경우에 최저가 기준으로 내 돈은 5천만 원이 필요하고요. 전세를 주자마자 그 투자금도 바로 회수되는 데다가 수익도 생기게 됩니다. 앞서 3년 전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낮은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물건은 감정평가를 3년 전에 해서 현재 최저가는 1억 3천만 원대인데요. 놀랍게도 시세가 3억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가 4억까지도 나와 있고요. 전세는 2억에서 2억 5천 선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최저가로 받기는 쉽지 않겠지만 이해하기 쉽게 최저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최저가액 1억 3,300만 원일 때 대출을 60%를 받으면 내 돈은 5,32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세금 등 추가 비용까지 고려를 해도 결국 5,500만 원이면 서울에서 15분 거리면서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어느 정도냐면 보시는 것처럼 현재 최저가가 시세의 3분의 1 수준이거든요. 게다가 전세 시세가 2억에서 2억 5천만 원이라 낙찰을 받게 되면 묶이는 돈 하나 없이 오히려 돈이 남게 되는 거죠. 여기서 자세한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의 7호선이 지나는 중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가까운 거리에 지하철이 있고 특히 7호선이라 서울, 강남, 청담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교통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7호선 역까지는 500m 거리고요. 이 주변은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95년에 지어졌는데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건물이나 단지 전체가 깔끔한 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공원이 있고요. 그 옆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나란히 붙어 있어요. 길도 건너지 않으니까 어린 자녀를 두신 분이 정말 좋아할 아파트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권리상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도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가 거주 중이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어서 경매의 기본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입찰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이 적거나 부동산 지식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적은 노력으로도 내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진심으로 용기 내시는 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소액을 가지고 투자해서 바로 원금 회수가 되고 수익도 생기니까 종잣돈을 불리고 싶은 분들이나 내 집 마련을 원하는 분들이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기회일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 입찰하고 싶거나 이런 경매 물건을 함께 찾아서 입찰하고 싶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상담 원하시면 전화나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